하늘조차도 놀라워하실 정도입니다. 부처님의 자비 덕분에 지금 이 순간 우리 마음의 문턱이 부드럽게 열리며 따스한 빛이 일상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순조롭게 풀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인연이 바로 그 출발점입니다. 앞으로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부르며 간곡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기원할 것입니다. 자, 돼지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뱀의 해를 지나오시느라 진심으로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뱀의 해는 돼지의 관대한 솔직함과 풍요로운 에너지가 뱀의 차갑고 제한적인 기운에 자주 얽매여 기회가 축소되거나 관계가 메마르기 쉬운 한 해였을 테죠. 여러분은 넉넉한 마음과 솔직함으로 나누려 했지만 숨겨진 절약 압력이나 외부 냉기로 인해 노력이 제대로 열매 맺지 못해 부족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십일월 계절이 깊어지면서 뱀의 에너지가 땅속으로 물러나고 돼지의 관대함과 풍요로운 직감이 다시 힘을 되찾는 때가 다가옵니다. 이달은 그간 억눌린 넉넉함을 펼치며 풍성한 결정을 내리고 여러분의 따뜻한 직감을 동원해 숨은 기회를 잡아야 할 시기입니다. 돼지는 관대와 솔직함, 그리고 풍요로운 에너지를 지닌 동물입니다. 십일월은 여러분의 넉넉한 직감을 발휘해 장애물을 녹이며 신규 풍요 기반을 세우고 연말의 성공적인 마무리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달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감고 그날의 나눔을 상상한 뒤 내 관대함이 바로 풍요의 샘이다 라고 자신에게 속삭이세요. 십일월의 전체 운세는 관대와 솔직함을 동원해 장애를 극복하는 에너지로 충만합니다. 그동안 뒤엉켜 있던 문제나 망설였던 선택에 대한 분명한 답을 제시할 핵심 풍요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가령 미뤄뒀던 공유 투자에 필요한 넉넉한 단서를 얻거나 풀리지 않던 직무의 본질을 솔직한 관점으로 풀어내는 시기죠. 돼지띠의 본능대로 이달의 나눔 발휘와 풍성한 실행이 행운의 비결입니다. 감정에 휘말리지 말고 따뜻한 사실과 직관에만 의지해 움직이세요. 가장 큰 위험은 조급함과 과도한 나태입니다. 풍성한 기회를 손에 넣었다고 해서 혼자서 다 즐기려 하거나 나태하게 타인에게 기대면 오히려 소문이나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모든 풍요를 철저히 검토한 뒤 조심스럽게 나서야 합니다. 게다가 여러분의 관대한 태도가 가끔 무책임으로 여겨져 주변과 충돌을 일으킬 수 있으니 말투는 늘 책임감 있게 하세요. 특히 십일월 중반 이후에 다가오는 중대 풍요나 비밀을 홀로 보관하며 적절한 타이밍을 기다리는 인내가 필수입니다. 매주 수요일 그 주에 쌓인 모든 나눔을 노트에 적고 지속 가능성을 점검하는 풍요 확인 루틴을 실천하면 관대함이 더 풍성해집니다. 재물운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돼지띠 여러분, 십일월은 관대와 솔직함을 통해 풍성한 재물이 유입되는 기운이 세게 작용합니다. 즉, 여러분의 넉넉한 분석과 직관이 직결되는 수입으로 이어지는 달입니다. 예를 들면 오랜 준비 끝에 투자해서 뜻밖의 이득을 보거나 부수입으로 한 나눔 사업이나 음식 관련해서 만족스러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중순쯤인 십칠일 무렵에 핵심적인 돈 거래나 투자 타이밍이 오면 여러분의 따뜻한 안목을 신뢰에 관대하게 나서세요. 돼지띠는 본디 재물 감각이 풍요롭지만 이달에는 나눔의 균형을 분명히 하는 게 핵심입니다. 쓸데없는 과소비나 타인에게 보이기 위한 낭비는 삼가세요. 재정 균형을 무너뜨릴 무리한 출납은 피하고 오로지 풍성한 성장 투자, 예컨대 농업이나 호스피탈리티에만 에너지를 쏟으세요. 투자 대상은 여러분이 제대로 파악하고 넉넉하게 분석할 수 있는 영역, 가령 식품 주식이나 공유 벤처 등으로 한정하세요. 타인의 속삭임에 휩쓸리는 무모한 베팅은 절대 안 됩니다. 돈을 대여할 때는 보증이나 증빙 같은 확실한 조건을 따져보세요. 친분이 있어도 돈 사이는 명확히 하는 게 지혜롭습니다. 직장운은 돼지띠의 관대와 솔직함이 정점에 오르는 달입니다. 그간 꼬여있던 업무 구조나 조직 내 장애를 여러분의 나눔으로 풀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두가 피곤한 부분을 여러분이 솔직하게 공유하며 프로젝트의 흐름을 전환하거나 팀 전체를 넉넉하게 지원하는 데 힘을 보탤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말인 이십오일쯤에 주요 전략 모임이나 프레젠테이션 기회가 생기면 여러분의 풍성한 재능을 자유롭게 펼쳐보세요. 다만 자신의 관대함을 지나치게 방종하거나 동료 생각을 무시하는 태도는 피하세요. 여러분의 넉넉한 재능이 때때로 나태하게 보일 수 있어 팀 조화를 깨뜨릴 위험이 있습니다. 협동과 대화를 통해 함께 전진하는 유연성을 드러내세요. 소문을 피하려면 타인의 비밀 이야기나 사적 영역에 대한 수다를 삼가고 항상 공정하고 중립적인 자세를 지키세요. 이직을 고려 중이라면 십일월은 신규 직장 탐색에 적합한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의 솔직함을 제대로 인정해줄 환경을 찾아 조심스럽게 준비하세요. 건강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돼지띠 여러분은 과도한 나눔 노동과 긴장으로 인한 위장 문제나 체중 변동을 경계해야 할 달입니다. 관대함이 과도해 스트레스가 쌓이거나 소화불량이 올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 정해진 시각에 잠자리에 들고 취침 전에 따뜻한 물발 목욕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긴장을 해소하세요. 돼지의 풍요로운 성향이니 실내에만 갇히지 말고 주말에 요리나 가벼운 식사 모임으로 몸을 단련하는 게 필수입니다. 겨울 입구에 들어서며 면역이 약해지기 쉬우니 영양제 섭취와 일정한 식사 패턴을 지키세요. 특히 소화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장시간 식사 모임을 줄이고 가끔 휴식을 취하세요. 긴장 완화로는 음악 듣기나 요가 같은 활동으로 정신을 가라앉히는 게 효과적입니다. 사소한 불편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전문의 검진을 받는 게 현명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이와 팔입니다. 십이는 완성과 관대함을, 팔은 풍요와 안정을 뜻합니다. 주요 계약이나 투자 선택은 십일월 십이일, 십팔일, 이십이일, 이십팔일에 하세요. 오후 팔 시처럼 넉넉하게 마무리하는 시간대나 오후 팔 시처럼 하루를 정리하며 나눔을 검토하는 시각의 핵심 회의를 잡으면 유리합니다. 길한 색상은 분홍과 금색입니다. 분홍은 관대와 사랑을, 금색은 풍요와 성공을 나타냅니다. 펜, 지갑, 주요 노트 등에 이 톤을 적용하고 매일 마주하며 내 관대함이 바로 내 힘이다라고 되뇌세요. 귀인운은 결정적 풍요를 줄 전문가나 멘토로부터 옵니다. 십일월의 도움주는 이는 여러분의 솔직함을 높이 사며 신규 문을 열어줄 후원자, 자문가 또는 베테랑 지인입니다. 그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낮은 자세로 의견을 청하고 그 조언을 세밀히 반성하는 게 행운을 불러옵니다. 연애운은 관대한 매력이 돋보이는 달입니다. 미혼자는 자선 모임, 식사 파티에서 여러분의 넉넉함에 매료되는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중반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키워보세요. 부부나 연인 관계는 오해를 해소하고 서로의 속내를 깊이 파악하며 유대가 굳건해집니다. 함께 나눔 대화나 식사 활동이 핵심입니다. 가정운은 가족 간 화기애애함과 평온을 이룹니다. 주말에 가족과 홈파티나 요리 클래스 같은 풍성한 체험을 공유하며 친밀감을 쌓으세요. 주의할 점은 첫째, 급한 결론과 나태한 언행, 둘째, 감정적 돈 거래와 소비, 셋째, 과도한 나눔 과부하입니다. 모든 사안에 조심스럽게 임하고 재정 통제를 엄밀히 하며 가끔 모든 풍요에서 벗어나 정신을 비우는 여유를 두세요. 이달에는 지나치게 닫힌 태도나 부정적인 사람과의 접촉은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자, 돼지띠 여러분. 십일월은 여러분의 탁월한 관대와 솔직함이 장애를 녹이고 신규 기회를 만들어내는 달입니다. 차분한 안목과 조심스러움을 더해 목표를 달성하며 풍요로운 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